안녕하세요. 한국금시장거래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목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기준 환율은 천백삼십칠 점 오구 원, 삼 점 칠오 그램당 금 가격은 이십사만 삼천구백삼십팔 원, 은 가격은 삼천오백오십칠 원, 백금 가격은 십오만 삼백오십구 원, 팔라듐 가격은 삼십오만 구천삼십사 원입니다. 이십삼 일 골드 가격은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을 통해 시장의 불안감이 다소 안정되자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파월은 높아진 인플레이션 압력을 인정하면 서도 경제 재개로 인한 인플레이션은 시간이 지나면서 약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울프팩 캐피털의 제프 라이트는 파월의 답변은 인플레이션을 강조하고 당초 일시적이라던 개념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점을 거듭 강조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먼저 자산 매입을 테이퍼링하고 나서 실제로 금리를 인상하는 것은 아마도 빨라야 이천이십이 년 후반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액티브 트레이드의 기술 분석가는 시장은 지난주 매도세에 이어 천칠백칠십 달러에서 천팔백 달러 사이에서 수렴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이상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렸습니다. 한국금시장거래소티비를 구독하시면 매일 골드 시황 뉴스를 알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